의대 정원 이천 명이라 의료대란 또 터진다. 이게 사실일까요? 사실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말입니다. 일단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를 이천 명까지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의사단체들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첨예하게 지금 부딪히고 있습니다. 첨예하게. 예. 사실 현재까지 보건복지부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말입니다. 지금 이천 년에 삼천오백칠 명에서요. 이천육 년에 예, 삼천오십팔 명으로 낮췄잖아요. 그 이후로 십구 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다. 그래서 예, 지금 의사 인력이 굉장히 부족하다. 오천, 예, 이천 명을 늘려서 삼천오십팔 명을 오천오십팔 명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게 지금 보건복지부가 이야기한 핵심이거든요. 사실 지표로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대한민국은 한의사 포함해서요, 천 명당 의사 수가 이 점 육 명입니다. 독일은 사 점 사 명이고요. 호주는 삼 점 팔 명이고요. 프랑스는 삼 점 이 명입니다. 영국도 삼 점 영 명이거든요. 미국이 이 점 육 명이고요. 오이시디 평균은 삼 점 칠 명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천 명당 의사 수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의사를 예, 더 늘릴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말입니다. 응급실 뺑뺑이 많이 들어보셨죠. 또 이게 산부인과가 없어지고 소아과가 없어집니다. 지역에 가면 의료 공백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거 막아야 되는 것 아니냐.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보건복지부는요, 예, 지금 의료 수가도 인상을 해서 지역의료, 지역에서 일하면 수가를 많이 줘서 그만큼 예, 의사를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여기에 필수 의료까지도 예, 의료 수가를 인상을 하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예, 지역 필수 의사제를 도입을 해서 예, 의대를 졸업한 예, 의사분들이 지역의료에 담당할 수 있게끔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또한 의료사고 안전망을 구축을 해서 예, 그만큼 의사들의 어떤 권익을 보호하겠다. 이게 지금까지 보건복지부가 이야기한 핵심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예, 지금 예, 의료계, 예, 의사단체는 생각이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의사 수가 절대 부족하다. 그러나 의료계에서는요, 의사 수 충분하다. 예, 지금 천명당 의사 수가 오이시디 최하위 수준 이 점 육 명인데 뭐가 충분하냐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의사단체는요, 인구 감소가 되기 때문에 이천사십칠 년에는 오이시디 평균 의사 수를 넘어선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천 명 정원 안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또 하나는 필수나 지역의료 해결하는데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하지만 예, 지금 의사단체는요, 효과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 저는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 수가 인상해주고 거기에 필요한 예, 뭐 제도를 만들면 충분히 필수 의료나 지역 의료계, 의료의 공백을 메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게 의사단체는 의사수 늘려도 필수나 지역 의료는 여전히 기피할 거다. 이게 지금까지의 핵심입니다. 이게 뭐 의사와 정부, 의협과 정부, 의사단체와 정부가 지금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죠. 야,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 제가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하나 하면 이게 평행선이잖아요. 모든 사회의 일은요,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대화와 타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대화와 타협이 있지 않고 말입니다. 서로 치킨 열차처럼, 예, 치킨 게임처럼 마주 달려오는 듯한 느낌 너무나 많이 받습니다. 사실 의료단체가 이야기하는 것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고요. 정부가 이야기하는 것도 의료단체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의료단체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지표를 만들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예, 천명당 의사 수가 삼 점 육구 명이다. 지금 이천삼십오 명이 되면 그만큼 이천 명이 정원이 되면 되는데 이천육십삼 년에 가면 천명당 의사 수가 팔 점 공구 명이다. 그러면 의사 수가 너무 과잉이 되지 않느냐. 삼십삼만 이천사백십사 명이 된다는 거예요. 이천삼십오 년에는 십팔만 칠천오백구십육 명에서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거든요.
야, 마주오는 기차도 아니고 왜 이렇게 양쪽에 대화와 타협이 없을까요? 이게 뭐, 예, 보건복지부하고요, 예, 의사협회하고 만나면요, 뭐 사 분 만에 결렬됐다. 이런 얘기는 사 분 만에 결렬됐다. 뭐 무슨 말을 제대로 했나요? 예, 저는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고 이렇게 말입니다. 사 분 만에 결렬될 정도면 대화가 안 됐다는 이야기잖아요. 제발, 제발 끝간대로 나만을 고집하지 말고 서로 남을 배려하는 문화가 돼야 돼요. 예, 이것 아니면 안 된다는, 예, 그런 생각으로 시장에 접근하니까요, 항상 문제가 생기거든요. 사실 응급실 뺑뺑이를 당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 예, 응급 환자인데도 안 받아줘요. 필수 의료 인력이 없다고 말입니다. 저도 응급실 뺑뺑이 몇 번 당해봤거든요. 그래서 삼성의료원에 갔는데 안 돼. 그래서 아산병원에 갔는데 안 돼. 그리고 결국은 해민병원에 입원한 경우 저도 있었습니다. 이게 뺑뺑이 시간이요. 예, 간단한 응급치료만 해주고 아무것도 안 해줍니다. 저는 그런 것을 봤기 때문에 기왕이면 말입니다. 기왕이면 의협이나 의사협회나 혹은 보건복지부 정부나 서로가 말입니다. 예, 합리적이고 저는 객관적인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처럼 끝간데 없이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결국 말입니다. 손해보는 거는 국민이에요. 또 의료대란 터질 거고요. 이 의료대란이 결국 말입니다. 예, 나라의 치명적인 저는 침체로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의사분들도 우리 사회 최고의 지식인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의사분들도 집단 이기주의가 아니라 뭐 국민의 고통을 정부보다 더 먼저 생각한다는 생각으로 나서줬으면 좋겠고요. 반면에 정부도요, 예, 의협이 걱정하는 문제가 진짜 뭔지 그 내용을 정확히 알아보고 저는 예, 대화하고 그리고 타협하는 것, 그게 민주주의의 기본이잖아요. 그게 있었으면 진짜 좋겠어요. 저는 문제는 그거보다가요, 이천 명을 갑자기 증원을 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대학 가는 사람들 지금 의대 가기 위해서 다시 공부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천 명까지 정원이 되니까.
이게 오히려 저는 문제될까 두렵습니다. 사실 이천 명이라는 숫자는요, 서울대 자연과학 계열 학생 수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의대부터 시작해서 정원을 해준다고 하지만 이게 아이들의 수능에 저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거든요. 이런 영향도 잘 점검해서 저는 대책을 잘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것은요, 대한민국이어야 하고요. 대한민국이어야 하는 것이 민주주의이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대화와 타협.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요, 나만 옳다고 생각하는 것은 결국 서로가 망하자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요즘 정치권이 보면 그렇잖아요. 저는 정치권처럼 나만 옳다, 저는 그거보다는 서로 대화와 타협을 하는 것, 그 어느 때보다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말입니다. 나중에 대화와 타협이 설령 안 된다고 하더라도요, 또 물밑교섭이라는 게 있잖아요. 물밑교섭. 그렇게 끝까지 노력을 해서 교섭하고 교섭하고 해야지, 예, 막무가내로 말입니다. 나만 옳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방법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